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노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하입니다. 사 장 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사 장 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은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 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보라 하니 곧 부르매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아멘. 지금 방금 우리가 같이 교독한 이 본문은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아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아들이 갑자기 죽습니다. 뭐 병명도 없고 왜 죽었는지 그 이유도 밝히지 않고 그냥 갑자기 밭에 아버지를 따라 나갔다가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몇 번 하다가 결국 낮에 그 어머니의 품에 안겨서 어, 죽고 말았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은요, 이 수넴 여인이 그 아들의 죽음 앞에 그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의 믿음입니다. 그가 어떻게 그 급작스러운 아들의 죽음 앞에 그가 믿음의 행동을 보이는가, 어, 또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어떻게 다시 이 가정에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면서 이렇게 인생의 풍랑을 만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풍랑을 만날 때 그 풍랑을 대하는 그 사람들의 자세는 다 다릅니다. 믿음의 걸음을 걷는 사람은 결국에는 풍랑을 이기고요, 풍랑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는데 정말 열과 성을 다했던 수넴 여인 아닙니까? 식사를 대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머물 집까지 마련을 해줬습니다. 그것도 개인이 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의 그 정성을 보시고 이제 그 가정의 가장 큰 어, 문제였었던 자식 없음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게 얻은 자식입니다. 얼마나 그 집안에 애지중지하는 그런 자식이었겠습니까? 아마 온 가족이 다 정말 기쁨으로 이 아이를 양육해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금쪽 같은 아들이 갑자기 세상을 떠납니다. 처음서부터 없었으면 이렇게 상실감도 크지 않았을 터인데요. 그 없다가 정말 귀하게 얻은 자식이 갑자기 또 세상을 떠났으니 아마 웬만한 사람 같으면 견디기 힘든 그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요, 남편이나 그 엘리사 사환의 게하시에게 어떤 감정도 표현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세요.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제 이 여인이 그 갈멜산에 있는 그 게하시를 찾아 나선 겁니다. 그러니 빨리 그, 어, 나귀 한 마리를 사환과 함께 준비해달라 그 남편에게 부탁을 하니까 남편도 뜬금없이 이게 무슨 말이냐 그렇게 아내에게 묻지만 아내는 더 이상 답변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마련해준 그 나귀를 타고 그 사환에게 내가 다른 말을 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달려라. 그래서 이제 그 갈멜산에 도착을 합니다. 그, 어, 엘리사 선지자가 이 수넴 여인이 오는 것을 보고 그 사환 게하시에게 나가서 확인을 해보라 그렇게, 에, 지시를 하죠. 그 사환 게하시가 이 수넴 여인에게 당신 남편 평안하냐? 뭐 당신 자녀 평안하냐? 확인을 했지만 이 수넴 여인은 게하시에게조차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는 오직 그 선지자 엘리사에게 이 모든 그 사실을 이야기하고 거기에서 해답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인생에 이런 급작스러운 풍랑을 만나게 되면 더 하나님 앞에 집중을 하게 되고요. 또 하나님 앞에 더 크게 부르짖게 됩니다. 이 수넴 여인은 그 아들의 죽음 앞에 다른 거 다 제껴놓고 서둘러서 엘리사 선지자가 살고 있는 갈멜산으로 달려갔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이죠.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했습니다. 이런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요, 다른 어떤 것도 연결하지 않고 오직 그 엘리사 선지자에게 아주 일차적으로 달려왔다라고 하는 것은 평상시에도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와 그 영적 관계를 계속 지속해 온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이제 그 파리 올림픽이 딱 한 달 남았습니다. 그 올림픽에 참여하는 그런 운동선수들은요, 지금 뭐 정신이 없습니다. 마지막 자기 몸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훈련장에서 열심히 훈련들을 한다고 방송에서 계속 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훌륭한 선, 선수들은요, 평상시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들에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언제 닥칠지 모르는 그런 어떤 인생의 풍랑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평안할 때, 별일이 없을 때 영적 근육을 키워나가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어떻게 영적 근육을 키웁니까? 별일이 없어도요. 항상 자기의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요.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에 내가 열과 성을 다하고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에 있어서도 인색함이 없이 그렇게 드리는 그 영적 근육을 키우는 그 일에 우리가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떤 인생의 풍랑을 만나도 그 풍랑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일상처럼 우리가 주님을 붙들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영적 근육은 어느 정도입니까? 갑자기 내 인생에 풍랑이 닥쳐와도 당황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만 꼭 붙잡고 그렇게 나갈 수 있을 정도의 근육이 갖춰져 있느냐, 그런 말입니다. 이제 이 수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에게만 자기의 아들의 문제를 다 털어놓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엘리사 선지자 한 사람뿐임을 그는 믿고 있었고요. 그래서 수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 한 사람만 붙들고 자기의 지금 처한 상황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삼십 절 말씀입니다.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 가니라.
여러분, 시련의 때에는요, 나한테 누가 더 도움이 될까, 이런저런 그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서 두리번거리지만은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풍랑 앞에 내가 이것도 한번 의지해보고 저것도 한번 찾아가 보고 이런 그 상태 속에서는 절대로 풍랑을 견뎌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수넴 여인처럼 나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결연한 태도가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이제 생산이 끊긴 부부에게 아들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로 얻은 아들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삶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결국 누구나 다 그 현실에 안주하게 되고요. 더 이상 나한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영역이 점점 점점 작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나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은 그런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갈망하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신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 내 상황하고는 상관없이 항상 사슴이 물을 찾는 그 간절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찾고 붙잡기를 우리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다, 그런 말입니다. 이 수넴 여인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아들 때문에 이 집안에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그 복된 인생이 아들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서 그야말로 지옥처럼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 드는 생각은요, 야, 차라리 아들이 없었던 그 은혜 이전의 삶이 더 좋았을 뻔했다, 이렇게 그 생각이 드는 것도 또한 부인할 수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은혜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절대로 퇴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아니었다고 하면은요, 그 가정에 소망도 없었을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 수넴 여인은 엘리사의 그 스승 엘리야가 예전에 사르밧 과부의, 과부의 아들을 살렸던 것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수넴 여인도 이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가 그 엘리야 선지자가 다시 살려낸 그 사실, 그 기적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수넴 여인도 이제 포기하지 않고 자기 죽은 아들의 그 시신을 엘리야가 자기 집에 오면 머물던 그 방에 그 침상 위에, 엘리사의 침상 위에 눕혀놓고 부지런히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갔던 것입니다. 여기 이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랬습니다. 하나하나 그 행동, 그 거지가 믿음에서 행동하는 <coughs> 모든 행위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나한테 닥친 그 풍랑의 거대함, 그것만 보고 있으면은요, 누구나 다 두려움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수요일 저녁 예배 때도 그 여호수아의 경우를 말씀을 드렸죠. 지금까지 모든 일들을 다 모세가 인도하고 해결하고 그렇게 해왔었는데 갑자기 그 모세가 죽음에 이르게 됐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그 모세가 하던 모든 일들을 다 이어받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의 마음속에는 엄청난 불안감이 엄습해 왔고요. 그 불안감을 갖고 있는 여호수아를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보시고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불안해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자기에게 주어진 그 역할, 그 자기에게 자기가 감당해야지 될 그 풍랑을 극복하는 첫 번째 비결은 어제 뭐라고 그랬습니까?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담대한 거예요. 자신감을 갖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줄로 믿고 우리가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모든 염려를 다 주께 어떻게 하라? 던져버려라. 맡겨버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는요, 때로는 잔잔한 바다가 있는가 하면은요, 또 때로는 풍랑이 있는 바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다가 항상 잔잔하지만은 절대로 않습니다. 잔잔하다가도 어느 날 풍랑이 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잔잔한 바다든 풍랑이 이는 바다든 이것들을 우리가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풍랑이 밀려올 때 그 풍랑을 지나기 위해서는 잔잔할 때 내 영적인 근육을 부지런히 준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인생의 여정이 잔잔하십니까? 여러분, 그냥 안심하지 마시고요. 자, 이만하면 됐다. 내가 지금이 좋사오니 이 지금대로만 내가 인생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인생의 그 풍랑이 잔잔할 때는요, 그때 더 열심히 그 내 영적인 근육을 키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더 나가서 뜨겁게 기도하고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드리게 되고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들에 내 인색함이 조금도 어, 그 끼어있지 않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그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다윗의 그 모든 모습 하나하나가 당신의 마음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신 줄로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인생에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듯이요, 나에게 닥친 그 풍랑, 시련을 우리가 굳건한 믿음으로 버텨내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실 줄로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십정동의 모든 성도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나는 지금 평안하신가요? 어떤 경우에라도요. 할 수만 있으면 평안할 때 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더 예배에 열과 성을 다해 참석하시고요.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드림에 있어서도 인색함이 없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요새요 방패가 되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풍랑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자녀의 죽음 앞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엘리사 선지자를 찾았던 이 수넴 여인처럼 우리 또한 문제 앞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온전히 우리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은 목마름으로 언제나 하나님을 사모하게 도와 주옵소서. 풍랑 너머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게 하시고 인생의 풍랑이 닥치기 전에 영적 근육을 부지런히 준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